골프화 구매 시 자주 저지르는 실수. 운동화 사이즈는 골프화 사이즈다? 운동화는 쿠션감 중심, 골프화는 회전과 고정력이 중심입니다. 같은 270mm라도 착화감은 완전히 다릅니다. 게다가 골프화는 양말 두께나 발 부종까지 고려해야 해요. 발등이 높은데 중앙보화를 선택한다. 발등이 높은 분이 중앙보화 다이얼 골프화를 신으면 라운드 중간부터 발등이 눌리고 쥐가 나기도 합니다. 이럴 땐 측면보화나 힐 랩 구조처럼 압박을 분산하는 구조를 선택해야 해요. 뒤꿈치 헐떡임을 방치한다. 걷거나 스윙할 때 뒤꿈치가 살짝 들썩이는 느낌이 있으면 그건 딱 맞는 게 아니라 헐거운 상태입니다. 미세한 흔들림이 누적되면 피로감이 급증하고 스윙에도 흔들림이 생깁니다. 브랜드만 보고 구조는 무시한다. 이 브랜드는 좋다더라, 투어 선수들도 신는 거니까 라고 무작정 고르는 경우 많죠. 하지만 인기 모델이라도 내 발 구조와 맞지 않으면 그건 내게 불편한 명품일 뿐입니다.